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이현주입니다. 아주 깜찍한 차량 닛산의 큐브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닛산 큐브 1.8 SL 모델이고요. 2011년에 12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소유자 변경은 한 번 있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차량을 받으신다면은 세 번째 차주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해당 차량 안타깝게도 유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운전석 휀다 이쪽으로 한번 사고가 있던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와 앞도어에 판금이 한번 들어갔던 차량이고요. 그리고 한 번 사고가 더 있었습니다. 조수석 쪽에 뒤쪽에서 받았던 것 같은데요. 조수석 뒷도어하고 쿼터 패널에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외판에 단순 교환 쪽으로 사고가 있었던 차량인데 뒤쪽 쿼터 패널 때문에 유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하체까지 손상을 입은 차량은 아니라는 점 강조드리면서요. 이 부분은 가격적인 면에서 모두 반영이 됐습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420만 원입니다. 큐브는 보통 11년에서 14년식까지 차량들이 존재를 하는데요. 주행거리에 따라서 그리고 옵션 유무에 따라서 가격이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하지만 500만 원 이하대는 찾아보기가 많이 힘듭니다. 보통 20만 킬로 이상급, 네, 그리고 15만 이상, 17만, 18만 정도의 주행거리라고 본다면은 한 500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되는데요. 이 차량은 전국 최저가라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420만 원에 네, 아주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해당 차량 앞쪽부터 컨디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핫한 화이트 색상은 아닙니다. 진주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밝은 베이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라이트 부분 연식에서 오는 사용감은 살짝 느껴집니다. 뭐 반짝반짝 빛난다든지 그런 정도는 아니고요. 연식에서 오는 사용감은 느껴지지만 크게 훼손됐다든지 뭐 백화 현상이 일어났다든지 그런 부분은 아니라는 점 설명드리고요. 닛산의 엠블렘 부분 투명하게 빛나고 있고요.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안개등 부분, 네, 그리고 범퍼 부분, 네, 컨디션 엄청 양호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박스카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직각의 형태로 되어 있어서 고속주행에서 오는 스톤 칩은 후드 부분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짧게 되어 있고 그리고 A pillar 부분이 거의 직각으로 세워져 있기 때문에 초보 운전하시는 분들한테는 시야 확보가 아주 넓게 되고 그런 부분에서 운전하시기에 엄청 편리한 형태를 띠고 있는 게 큐브 차량의 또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쪽 보시면은요, 잔잔한 스크래치조차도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A pillar, B pillar 부분, 이런 부분들 보시면은요, 이 부분에서 큐브에 고질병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몰딩 부분이 고무로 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부분만 이 상아리만큼 물때가 심하게 낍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이 부분에 물때가 전혀 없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1년 동안 10대를 매입을 했는데요. 한 7대 정도가 이 부분이 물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저희가 복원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100% 원상으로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이 부분에 wrapping을 씌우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wrapping을 씌우게 되면은 차체의 어떤 분위기가 좀 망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최대한 복원을 하는데 이 차량은 그런 부분이 없이 아주 깨끗하다는 거. 최근에 매입한 차량 중에서는 이 부분에 고질병이 없는 차량, 이 차량이 유일한 것 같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베이지 색상이다 보니까 이 도어 트림 쪽에 잔잔한 스크래치 많이 보이는 경우 있는데요. 이 차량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이 엣지 부분 뭐 아주 깔끔합니다. 제가 손으로 이렇게 항상 만지는 거는 솔림을 하면서 이렇게 오툴도툴한 부분이 있는지 손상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지 보는 건데요. 아주 매끈하게 되어 있다는 점 설명드리고요. 뒤쪽 후면부로 타이어 안 살펴봤습니다. 타이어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 앞 타이어 엄청 좋습니다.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23년, 22년 후반기인가요? 23년 후반기. 네. 23년 후반기 때 교체를 하셨기 때문에 앞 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아 있고요. 휠은 보통 이제 모델명에 따라서 다릅니다. 휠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휠 캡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휠 캡이 있는 모델이라는 점, 그리고 휠 캡의 가장자리 부분은 이런 부분들이 사용감이 좀 느껴집니다. 네, 이거는 이 차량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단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뒷타이어 tread는 앞타이어보다는 조금 남아 있습니다. 연식으로 친다면 17년식 타이어인데요. 한 30% 정도 남아 있기 때문에 뒷타이어 주행해 보시고 어떤 주행에 불편함이 좀 있다든지 그러면 6개월 안에 뒷타이어는 교환을 받아보시길 권장드리고요. 후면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부분의 썬팅 상태 아주 좋습니다. 스크래치 나거나 기포 일어나는 현상 없고요. 닛산 엠블렘 있는 부분, 큐브 레터링 있는 부분, 손상도라든지 사용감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이 앞쪽의 컨디션은 이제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부분이다 보니까 앞쪽에 엠블렘, 레터링, 몰딩 부분들은 세월의 연식이 좀 느껴지는 부분들이 다소 있지만 뒤쪽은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많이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차량들이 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체 부분에 보시면 테일 램프 사이드로 되어 있는데요. 깨지거나 습기 차거나 물찬 현상 없고요.
그 아랫부분에 감지 센서 4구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후면 주차로 인한 범퍼 손상 하나도 확인이 되지 않고 있고요. 뒤쪽 트렁크 도어는 저희가 방문을 여는 형태처럼 이렇게 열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열게 되면은 이게 저쪽으로 완전히 제껴져서 위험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은 이 부분에서 다 잡아주기 때문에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안쪽에 공간이 충분히 보여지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레이하고 많이 비교를 하시는데요. 레이는 경차입니다. 이 차량은 준중형 차량이라는 거 1800cc 배기량을 가지고 있고요. 무엇보다 실외에서 느껴지는 크기보다는 실내 안에 공간감이 엄청 큰 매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헤드룸 공간이 일반 소형 SUV 차량의 헤드룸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그래서 180, 190 정도 되는 성인 남성도 운전하시기에는 아무런 문제 없다는 점 강조드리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 실내의 공간감은 아반떼급보다도 훨씬 넓게 느껴지고요. 일단 배기량에서도 아반떼는 1600cc, 이 차량은 1800cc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많이 차이가 납니다. 트렁크 공간 살펴보면은요, 레이보다 훨씬 넓게 되어 있습니다. 유모차가 이렇게 세워서 들어갈 정도의 공간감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매입을 했을 때 이 부품이 새 제품인데요. 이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구매하시는 분한테는요, 이 부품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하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1년에 12만 9천 킬로를 주행한 닛산 큐브 차량입니다. 뒤쪽부터 제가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세밀하게 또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까지 계속 이동을 했는데요. 앞타이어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앞타이어 교환하신 지가 얼마 되진 않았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70에서 80% 정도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1년, 2년까지 주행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뒷타이어는 트레이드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타이어는 뒷타이어부터 점검 받으시기 바라고요. 현가장치 있는 부분들입니다. 부싱들 터진 거 없이 아주 뽀송뽀송하게 건조하게 다 말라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하체를 지탱하는 노함 있는 부분들, 그리고 안쪽에 활대링크 있는 부분들, 네, 가장자리 부분의 사용감도 전혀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하체 부분 아주 깨끗합니다. 부식된 거 하나도 없고요. 녹슨 것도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요. 조수석 있는 부분입니다. 조수석 있는 부분들도 부싱들 터진 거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엔진룸 부분, 네, 안쪽까지 다 보입니다. 보시면은 이런 호스 있는 부분들, 네, 요 보시면은 뭐 젖어 있다든지, 네, 뭐 물기가 좀 뽀송뽀송 맺혀 있다든지 그런 부분도 없이 뭐 완전히 네, 건조한 모습으로 그대로 다 있기 때문에 이 차량 미세누유까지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그 부분에서 차량 아주 메리트 있는 부분이고요. 사고 부위도 보시면은 단순 교환 부분입니다. 하체 골격은 전혀 다치지 않았다는 점, 네, 강조드리면서요. 하체 부분에서 보시면은 이쪽에 차체가 조금은 좀 세단보다 높기 때문에 쏠림 현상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차량을 이제 휠캡이다 보니까 휠이 아니다 보니까 복원을 전혀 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세 짝은 모두 괜찮은 편인데 이쪽 조수석 쪽에 휠캡이 좀 손상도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제 하는 김에 4개 모두 다 깨끗하게 복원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가격으로 친다면은 거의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네, 고객님이 그 차량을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아주 메리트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중간 부분까지 왔습니다. 네, 조수석 쪽 측면 쪽, 그리고 운전석 쪽 측면 쪽이요. 하체도 모두 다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음을 방지할 수 있는 장점도 있는 부분이고요. 가운데 부분 배관 지나가는 부분도 크게 색깔의 변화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후면부입니다. 후면부 골격 부분들 보시면은요, 이 끝부분에 살짝 사용감 있는 정도, 네, 그 정도고요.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가 아주 귀엽습니다. 아주 작은 스페어 타이어가 아랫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끝부분 이렇게 머플러 나가는 부분, 하체 부분에서는 이 부분이 조금 네, 사용감이 좀 많이 느껴지는 부분이라는 거, 네, 참고해 주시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는 많이 남아있진 않습니다. 한 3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6개월 정도 주행하시고 뒷타이어는 한번 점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하체 영상이었습니다. 2011년에 12만 9천 킬로를 주행한 닛산 큐브 차량입니다. 키는 한 개가 제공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 들으면서 추가적인 옵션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실주행거리 12만 9,300km를 보여주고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도 없이 정상적으로 모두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휘발유 차량입니다. 정숙성 면에서 엄청 우수한 차량이고요. 핸들을 제가 지금 잡고 있는 동안에도 미세한 진동조차도 하나도 느껴지지 않고 아주 조용한 차량입니다. 큐브 차량 옵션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화려한 옵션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해당되지 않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옵션이 없기 때문에 잔고장이 없기로 유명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직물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대부분이 이제 열선 시트까지는 기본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많은데요. 사제로 직물 가죽 시트를 장착을 할 경우에 열선 시트까지 추가로 장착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경매가에서 한 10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만약에 이 차량 같은 경우 가죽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은 500만 원 중반대까지 가격이 나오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직물 시트는 열선 시트가 그렇게 필요치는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입을 한 이후에 클리닝을 모두 하기 때문에 오염도 면에서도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위쪽 헤드룸 공간 엄청 높습니다. 제가 160cm 정도 되는데요. 위쪽으로 50cm 정도의 여유감 충분히 느껴지기 때문에 180, 190 정도의 성인 남성도 충분히 운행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에 블랙박스 2채널 그리고 왼쪽에 하이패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진 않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야 하는 부분에 내비가 없다 보니까 사제 오디오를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은 룸미러 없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는 룸미러 형태로 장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은 14만 원짜리가 있고 16만 원짜리가 있습니다. 화면이 보여지는 부분에 따라서 그 넓이에 따라서 가격이 다른데요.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이 만약에 부탁을 하신다면은 이 부분은 저희가 장착을 해서 보내드리는데요. 가격은 고객님이 <laughs> 내셔야 됩니다. 제가 서비스를 해드리면 좋지만 가격이 엄청 저렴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저희가 좀 지원하기는 조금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 차량 한번 제가 미션 튀는지 안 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 놨고요. N, 네, D. 네, 미션 튀는 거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거 확인해 봤습니다. 그럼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 닛산 큐브 1.8 SL 모델이었습니다. 2011년에 12만 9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안타깝게도 유사고 판정을 받았고요. 단순 교환이 몇 군데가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하체 부분의 골격을 담당하는 인사이드 패널이라든지 멤버 부분 이런 부분까지는 다치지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많이 안심을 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유사고 판정을 받은 부분은 가격적인 면에서 모두 반영이 됐습니다. 큐브 가격 한번 조회해 보시기 바랍니다. 400만 원대에 400만 원 초반대에 큐브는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있다 하더라도 주행거리가 엄청 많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23만 킬로짜리를 370만 원에 판매를 했거든요. 10만 킬로가 차이가 나는데 가격적인 면에서는 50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가격 엄청 저렴합니다. 그리고 딴 때 같았으면 저 솔직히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 서비스로 장착을 해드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차량은 제가 휠을 살펴봤는데 앞쪽에 휠이 좀 오염도가 좀 있습니다. 데미지도 가장자리 부분에 좀 있고요. 그래서 내장 모두 휠을 도색을 해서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휠 도색 금액이 후방 카메라 금액보다는 조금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부탁을 하신다 그러면은 저희 업자 가격으로 네, 연결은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 아주 괜찮은 차량이고요. 지금까지 저희가 사이트에 올라간 영상만 해도 5대 정도가 되는데요. 모두 다 판매가 됐습니다. 큐브 차량 계속해서 들어올 예정이지만 이 가격대는 당분간 찾아보기 힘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